베리의 헬로 토이.
츄파춥스는 언제나 맛있다니까.
헤헤, 넌 아직도 그런 것만 먹냐? 츄파춥스를 사탕으로만 먹다니 아주 촌스럽다니까.
야, 그래도 사탕이 얼마나 맛있다고. 이렇게 크림 딸기 맛 나는 사탕이 어딨어?
에휴, 이 딸기 크림 맛 츄파춥스 우유 너 못 먹어봤지? 캬. 거봐, 사탕보다 이런 게 더 맛있어 보이지? 이런 것도 있다고. 냠냠.
츄파춥스 젤리지롱 젤리지롱 젤리지롱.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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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도 베리와 함께 신나고 재밌게 놀아볼까요? 신나는 베리타임. 빰빰빰빰빰. 친구들, 오늘은 츄파춥스 우유, 츄파춥스 스파클링, 츄파춥스 젤리, 츄파춥스 사탕을 다 먹어볼 거예요. 우와, 츄파춥스로 만든 우유, 음료수, 젤리, 사탕까지 정말 많죠? 음, 이걸 가지고 우유 젤리와 스파클링 젤리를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그럼 베리와 함께 신나고 재밌게 놀러 가볼까요? 싱싱! 친구들, 이렇게 다양한 츄파춥스 간식들이 있어요. 먼저 이번에 나온 신상 딸기 크림 우유, 코코아 바닐라 우유가 있는데요. 딸기 우유를 먹어볼게요. 딸기 생크림 우유. 아, 여기에 또 뚜껑이 있네요. 친구들, 이거 용기도 엄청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기에 츄파춥스 우유 그 동그라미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먹어볼게요. 음! 음? 음? 한 번만 다시 먹어볼게요. 음! 딸기보다 더 상큼한 맛이 있는데요? 근데 왜 나는 체리 맛이 나는 것 같지? 여기에 체리가 들어갔나? 어! 친구들 대박! 체리 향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딸기 그 크림 사탕보다 더 상큼한 향도 나고 체리 향도 더 섞여가지고 그 분홍분홍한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짠! 이 코코아 바닐라 맛 우유를 먹어볼게요. 음! 친구들, 이거는 초코 우유랑 조금 다르게 음, 초코 우유인데요? <laughs> 초코 우유랑 다르지 않고 초코 우유예요. 음. 다음에는 짠! 보기만 해도 토독토독 청량감이 느껴지는 스파클링인데요. 환타나 그런 거 많잖아요. 이거는 어떤 맛일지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그냥 오렌지 맛 <laughs> 탄산인데요? 색깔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색깔이 딱 오렌지색인데요. 환타보다는 연한 것 같아요. 이거 오렌지는 원래 환타처럼 있는 맛이잖아요. 근데 이건 딸기 크림 스파클링은 처음 먹어보는 맛이니까 엄청 신기할 것 같아요. 딸기 크림. 오! 이것도 색깔 보여줄게요, 친구들. 딸기 밀키스 같지 않아요? 딸기 밀키스? 색깔이 불투명한 색이에요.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 완전 듣도 보도 못한 색다른 맛이에요. 신세계인데요? 맛있어. 그리고 색깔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걸로 젤리 만들면 진짜 예쁘겠죠? 이번엔 츄파춥스 젤리 맛! 이거는 생긴 게 도롱뇽처럼 생겼어요, 친구들. 예쁘게 잘라야지. 여기다가. 친구들, 색깔 되게 예뻐요. 유니콘 색깔 같아요, 친구들. 한번 색깔이 지금 보라색이 섞인 것도 있고 연두색 그리고 분홍색 이렇게 섞인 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한 거. 분홍색, 분홍색 도마뱀, 보라색 도마뱀, 연두색 도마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생긴 게 너무 도마뱀 같이 생겨가지고. 친구들, 쉬어요. 그리고 이거는 츄파춥스 맛이 아닌데? 이게 쫀득쫀득한 젤리보다 폭신폭신한 젤리 같아요. 이거는 보라색은 다른 맛이 날까요? 친구들 색깔 진짜 예쁘죠? 머리부터! 앙! 얘는 포도맛! 엄청 폭신폭신한. 겉에 설탕 같은 게 묻어져 있는 게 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연두색, 노란색 도마뱀. 살려줘! 싫어! 음! 이거는 사과 맛? 약간 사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먹은 것 중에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요? 일단 일 등! 츄팝춥스 딸기 크림 탄산음료. 이게 베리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기도 하고 어, 색깔이 밀키스에다가 딸기향을 첨가한 색깔이었는데 엄청 엄청 맛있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친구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등! 짠! 베리가 딸기를 좋아하나 봐요. 딸기만 나왔는데 이게 딸기 우유에다가 살짝 체리향이 섞여가지고 체리체리 베리베리 이런 맛이 나요. 이걸로 젤리 만들면 맛있을 것 같아요. 공동 삼 위! 이거는 왜 공동 삼 위냐면은 어디선가 먹어본 맛. 뭔가 츄파춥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얘는 그냥 초코우유 맛이었고 얘는 그냥 오렌지향 탄산음료 맛이었어요. 마지막은 이 젤리들! 생긴 거는 예쁜데. 그쵸, 친구들? 근데 그냥 그래. 친구들, 그러면은 츄파춥스 우유로 젤리를 만들러 가볼까요? 슝슝슝! 친구들, 이 둘 중에 하나만 젤리로 만들 건데 음, 베리 생각에는 더 맛있었던 이 딸기 크림 우유로 젤리를 만들어 볼게요. 와, 색깔 되게 예쁘죠? 향도 되게 좋아요. 여기에다가 짠! 퍼라가 파우더를 넣어줄 거예요. 한 스푼, 두 스푼 하고 잘 저어줄게요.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 건데 딱 츄파춥스 모양처럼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젤리 틀이에요. 잘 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좀 데워줄게요. 친구들, 지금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오니까 이렇게 약간 걸쭉해졌어요. 이거를 젤리볼 틀 안에다가 넣어줄게요. 근데 모자랄 것 같은데? 모자라! 어떡하지? 이게 해가지고 쫙 이렇게 돼야 되는데. 친구들, 이거를 다시 전자레인지에 녹여주러 다녀올게요. 슉슉슉슉. 잘 녹여준 포라가 딸기 우유를 여기 틀 안에 넣어줄게요. 끝까지 해서 쭉 눌러주면, 자, 이거를 냉장고에서 식혀주고 올게요. 슉슉슉슉. 짠! 이번에는 츄파춥스 딸기 크림 탄산 음료를 가지고 젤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퍼라가를 녹여야겠어요. 퍼라가를 먼저 녹고 탄산음료를, 야! 우와, 친구들 거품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아직 더 필요해요. 오, 이 친구들 이거 <laughs> 이것 봐요! 퍼라가가 잘 녹도록 다 녹은 것 같은데요? 오, 거품 한번 먹어볼까요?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틀 안에 거품까지 닫아줄게요. 우와, 친구들 여기에서 거품이 올라와요. 자, 이 상태로 냉장실에서 굳혀줄게요. 짠! 친구들, 베리가 냉장고에서 단단하게 굳혀왔어요. 그러면은 딸기 크림 우유 먼저 살펴볼까요? 잘 됐는지 봅시다. 우와! 띠용띠용띠용띠용! 탱글탱글하죠? 완전. 자, 이거를 이렇게 접시에다가 완성됐어요! 엄청 탱글탱글하게 잘 굳혀졌죠? 어때요? 츄파춥스 젤리 같죠? 여기에다가 사탕 막대기를 딱 꽂으면은 츄파춥스 젤리가 되겠죠? 그래서 베리가 여기에다가는 츄파춥스 사탕도 직접 꽂아서 굳혀줬어요. 이건 아까 만든 츄파춥스 스파클링 젤리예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와, 친구들! <laughs> 어, 완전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 친구들, 이게 아까 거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하얗게 지, 직접 올린 것처럼 됐네요. 그쵸? 친구들, 엄청 예쁘게 츄파춥스 사탕 젤리를 만들어봤는데 뭐부터 먹어볼까요? 우리 신상품인 딸기 크림 우유로 만든 젤리부터 먹어볼게요. 츄파춥스 물방울떡. 와, 친구들 이거 봐요. 와, 친구들, 진국이에요. 완전 맛있어요. 엄청 달달한 츄파춥스 젤리가 만들어졌어요. 딸기 우유, 이 크림 우유 자체가 맛있어서 그런지 엄청 맛있는데요? 봐요. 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걸로 먹었을 때보다 푸딩으로 만들어서 먹었을 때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에는 스파클링으로 만든 츄파춥스 스파클링 딸기 크림 우유. 여기 안에 직접 사탕이 들어있어요, 친구들. 이야. 자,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오! 얘는 조금 더 단단한 푸딩인데요? 음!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얘는 털아가를 더 많이 넣어서 그런지 쫀득쫀득한 식감이고, 얘는 호로록 이렇게 맛있는, <laughs> 맛있는 식감이고, 베리는 우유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젤리로는. 그럼 친구들, 츄파춥스로 만든 젤리들을 베리가 이렇게 이렇게 잘라볼게요. 친구들 엄청 탱글하죠?
짠! 츄파춥스 사탕. <laughs> 사탕이 젤리 안에서 살짝 녹은 것 같아요. 엄청 잘 잘리죠, 친구들? 얘는 쫀득쫀득한 젤리라서. 자, 이번에는 딸기 크림 우유로 만든 젤리를 한번 잘라볼까요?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 탱탱탱탱탱탱. 짱구 엉덩이 같지 않아요, 친구들? 자, 이건 단면이 어떤지 잘라볼게요. 슈. 단면이 깔끔하게 되진 않았어요. 섞을 때 더 많이 섞어야 될 것 같아요. 휘저어서 잘 녹도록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젤라틴으로 만들면은 이렇게 안 되겠죠? 젤라틴은 완전 땡땡한 젤리가 되겠죠? 엽, 엽, 엽. 친구들, 오늘은 츄파춥스 모든 간식과 이 딸기 크림 우유, 딸기 크림 소다를 가지고 젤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